전기차 충전하기 쉽지 않죠. 충전소 찾아 헤매기, 자리 없어서 대기 타기, 충전하다 밤 지새우기. 전기차는 사고 싶은데 충전 걱정이 너무 많은 나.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줄 전기차 충전기 어디 없나요?
전기차 충전, 아직도 고민이신가요? 정량된 충전량 제공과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기에 보다 효율성을 높인 전기차 충전의 혁신 파워큐브 코리아 이 유니콘은 다릅니다. 불필요한 공간을 줄여 편하게 충전이 가능하고 구 미터의 긴 케이블로 주차면 최대 여섯 명까지 가능하며 칠 킬로와트 충전으로 보다 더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으니깐.
그럼 충전 요금도 비싸지 않을까요?
아니요. 최대 칠 킬로와트 더 빠른 충전과 부담 없는 착한 충전 요금, 남녀노소 편리한 사용을 위한 음성 지원까지. 전기차 충전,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전기차 충전에 혁신을 더하다. 파워큐브 코리아 이 유니콘.